오늘의 힐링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에드워드 노튼은 드루 베리모어에게 노래를 합니다. 우디 앨런의 영화에는 정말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특히 상한가 치기 시작한 새로운 배우들을 작품에 한두 명 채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에드워드 노튼과 드루 베리모어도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당시 핫하게 떠오르는 배우들이었습니다. 우디 앨런의 다른 영화 속 당시 상한가 배우들을 돌아보면 로마 위드 러브의 제시 아이젠버그, 매직 인 더 문라이트의 엠마 스톤, 미드나잇 인 파리의 레이첼 맥아담스, 레이니 데이 인 뉴욕의 티모시 살라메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라라랜드도 시작할 때 라디오 뉴스로 시작하는데 이 영화는 밑도 끝도 없이 노래로 시작합니다. 노래를 들으며 라라랜드보다 십 년 전에 만들어진 뮤지컬 영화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육십사 년에 제작한 셰르부르의 우산보다는 더 발전한 형태일 거야 라는 추측도 함께 하게 됩니다. 노래를 하는 동안 우디앨런 영화에서 종종 볼 수 있는 특징 중 하나인 촬영 로케이션 도시의 다양한 모습 보여주기가 나옵니다. 이번 배경은 미국 뉴욕입니다. 시기도 딱 지금과 유사하여 꽃이 화사하게 피고 나뭇잎이 솟아나는 뉴욕의 봄입니다. 이 영화에서는 뉴욕 말고도 베네치아와 파리도 로케이션으로 잡혀 짧게라도 나오지만 이번 영화에서는 스튜디오 촬영이 많아 육십, 칠십 년대 영화 같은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이렇게 뉴욕의 모습이 나오다가 다양한 인종과 연령의 사람들이 노래를 이어받아 노래합니다. 노래가 끝나면 나레이션이 나오지만 여기서부터 우디앨런 영화의 해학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신나게 노래하고 뮤지컬 영화인 것처럼 해놓고 대사에 우리는 뮤지컬 코미디에서나 나오는 보통의 가족이 아니라고 하며 자기들은 부자라고 합니다. 이 대사 한 줄로 뮤지컬에는 부자들의 이야기가 안 나온다고 한방 먹이고 영화를 전부 감상했을 때 이 영화는 뮤지컬 영화라고 하기 어려운데도 이제 뮤지컬 영화를 시작할 거야 라는 느낌을 줍니다.
이 영화는 뮤지컬처럼 춤추고 노래하면서 장면을 연출하는 모습이 영화 중간중간에 다수 삽입되어 있기는 하지만 뮤지컬이 극을 끌어가지는 못하기에 육십 년대 제작한 쉘부르의 우산이나 메리 포핀스하고 비교하면 뮤지컬 영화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봄부터 그해 크리스마스까지 드류 베리모어 가족을 중심으로 하-, 다양한 사랑 이야기를 영화 속에서 보여줍니다. 엄마, 새아빠, 원래 아빠, 새아빠의 자녀 셋, 원래 아빠의 자녀 둘, 이렇게 여덟 명이 이 영화의 주축을 이루고 내용의 큰 부분으로 다뤄지던 다뤄지지 않던 각자의 사랑에 대해 살짝살짝이라도 영화 속에 넣어 놓았습니다. 영화 로마 with Love가 로마에서의 다양한 사랑을 나열 형식으로 보여줬다면 이 영화는 장소와 상관없이 상태와 상황에 따른 사랑을 나열 형식으로 보여줍니다. 십 대의 사랑, 짝사랑, 나쁜 남자와의 사랑, 격렬한 사랑, 치밀한 사랑, 이혼남의 사랑, 이상형을 기다리는 사람, 결혼을 앞둔 사랑 등등 정말 많은 사랑을 영화 속에 넣어놨습니다. 이 영화의 제목은 Everyone Says I Love You 이며 우디 앨런의 해학과 우디 앨런의 연기를 충분히 감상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배우로서 우디 앨런은 이 영화에서 원래 아빠 역할을 맡았는데 정말 분량이 많습니다. 영화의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은 자기 분량인 것처럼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 영화는 영화 미드나잇 인 파리를 보고 우디 앨런을 알게 되어 우디 앨런의 다른 영화를 봤는데 실망한 사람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지만 실망하지 않고 마음에 들었다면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우디 앨런 영화에서는 완성도를 찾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의 영화는 미드나잇 인 파리 말고는 완성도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의 영화에서 집중해야 할 것은 대사입니다. 그는 코미디언 출신이어서 그런지 영화 속 대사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해학적으로 풀어냅니다. 이런 게 우디 앨런 영화를 바라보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제 감독님도 구십을 바라보시는 연세시라 이천이십 년에 나온 리프킨스 페스티벌이 마지막 작품이 될 것 같아 너무 아쉽습니다. 저는 영화 광이었다가 이천 년대 중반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영화를 끊게 됩니다.
헐리우드에서 나오는 영화들이 너무 흥행을 위주로 만드는 자극적인 영화가 많았고 영화적인 완성도가 떨어진다고 느끼게 되던 시점에 어느 날 영화 열 편 이상 연속으로 이 영화 별로네 도장을 찍게 되는 일이 발생하니 영화 감상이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대에 와서 생각이 변해 다시 영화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벤져스나 트랜스포머나 분노의 질주도 액션 하나만 보고 완성도를 따지면 정말 엄청나게 완성도가 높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영화를 보다 보니 중간에 그만 봐야겠다고 느낄 정도로 별로인 영화도 있긴 하지만 특별히 부족한 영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우디앨런의 영화는 영화의 전체적인 완성도는 떨어지지만 이렇게 접근하면 대사와 대화 그리고 개그, 꽁트처럼 장면 장면의 완성도는 정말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봤던 영화 중 여인의 향기도 영화는 정말 별로였지만 알파치노 연기 하나로 모든 게 용서되어 끝까지 볼 수 있는 영화였습니다. 예전에 닫힌 마음이었다면 위의 영화들 모두 낙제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타이타닉이라든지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든지 쇼생크 탈출, 메멘토 이런 영화는 왜 안 나오냐 하며 더 이상 영화 못 보겠네 이러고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여는 방법 중 하나는 관점을 바꾸는 것이고, 이렇게 마음을 열고 다가갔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을 새롭게 배우게 되거나 교훈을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관점을 잘 통제하여 많은 것들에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 봅시다. 눈 닫고 귀 닫고 한정적인 것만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이득이니까 말입니다. 고객 여러분, 힐링 열차와 함께 즐겁고 편안한 여행 되셨습니까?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차야마, 차야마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충분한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여러분의 좋은 기억만을 간직한 채 다음에 여러분을 태울 열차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기장 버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